이 paper 자체의 motivation은 이제 요즘 자율주행 기술이 떠오르면서 레벨 사, 레벨 오라고 하는 어, 레벨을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가장 초점을 맞춘 부분은 이제 safety랑 comfort, 조금 더 편리성이나 안정성인 측면에서 어떻게 향상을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고자 한 것은 그 safety랑 comfort 하는 것을 이제 복잡한 상황이나 dynamic obstacle의 상황에서 어떻게 더 향상을 시킬 수 있을까라고 해서 두 가지 정도의 알고리즘을 고안해 보았고요. <clears throat> 이제 관련 work로는 이제 어 이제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것은 perception과 planning으로 나눠져 있는데, perception은 인지를 한 것을 이제 planning 단으로 던져주게 되면은 그 planning에서는 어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고려를 해가지고 조금 더 어, 최적의 경로를 판단하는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이제 dynamic obstacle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local planning을 개선해 보자라고 해였고, 저희의 key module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이쪽에 perception을 한 걸 바탕으로 planning으로 넘겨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 중에 local planning 알고리즘을 어떤 식으로 개선을 했고 그것을 어떤 식으로 조금 더 합쳐가지고 safety 측면을 강조를 했을까에 대해서 초점을 가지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Pure Pursuit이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앞에 state를 예측을 하는데 그게 이제 하나의 state만 예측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연산은 가능하지만 앞에 state를 하나만 예측을 하기에 갑작스러운 ob, object가 생성이 됐을 때 조금 더 안정성이지 않은 어, 결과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MPC 같은 경우에는 열 개 정도의 horizon 값을 두어서 조금 더 앞에 경로를 많이 예측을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움직이지만 이제 computation cost가 조금 더 들어가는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저희는 그 두 개의 장점을 합치고자 mutual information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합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개선한 알고리즘은 Pure Pursuit 자체나 엠피씨에서도 obstacle avoidance에 맞춰가지고 조금 더 개선을 하였고, 그리고 mutual information은 normalized mutual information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조금 더 개선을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Pure Pursuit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reference position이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하나의 state만 예측을 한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vertical로 조금 더 여러 가지 후보군을 두어서 obstacle이 가려졌을 때 그 가려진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후보군 중에서 어, cost가 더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끔 만들어 두었고, 엠피씨에서도 유사하게 heading과 어, velocity, 그 속도적인 측면에서 여러 후보군을 두어 가지고 <clears throat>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움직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state를 얻었을 때 그걸 합치는 적인 측면에서 mutual information을 사용을 하였는데, 이 mutual information이라고 하는 게 mutual information 값이 높게 된다면은 이제 불안정성이 낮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렇게 불안정성이 높을 경우에는 이제 둘, 둘 중에 조금 더 정확도가 높은 엠피씨에 초점을 weight를 줘가지고 state를 구성을 하였고, 불안정성이 낮을 때는 그 두 개를 각각 weighted sum 해가지고 어, path planning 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결론은 다음과 같이 나왔는데요. 이제 safety 측면에서 보라색과 보이는 것과 같이 obstacle이 있었을 때 조금 더 어, smooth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여기에 보이는 연두 색깔이 이제 dynamic obstacle인데 그 dynamic obstacle도 잘 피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future work로는 저희가 이제 엠아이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다 보니까 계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되는데 그 부분을 조금 더 효율성을 높여보자라는 게 이제 저희의 향후 목적 어, 연구 과제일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에는 뭔가 시뮬레이션 환경에서만 구성이 되었기에 이거를 좀 real world 상에서 여러 가지 센서를 추가를 해가지고 알고리즘을 실제 상황에 적용해 보는 게 저희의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